과거 시험은 지식의 정확한 재현을 요구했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적용, 활용, 자기평가, 창조가 핵심입니다. 같은 공식을 아는 두 학생이 있어도 조건이 바뀌면 결과를 새로 설계해내는 학생이 높은 성취를 보입니다. 가정에서는 정답을 늘리는 연습보다 질문으로 사고의 이동 경로를 만드는 훈련이 필요합니다. 정의를 외운 다음 왜 그런지, 언제 통하지 않는지, 다른 맥락에선 어떻게 쓰는지를 묻는 순간부터 대비가 시작됩니다. 암기 중심 대비는 속도는 빠느라 전이력이 약합니다. 익숙한 유형과 동일한 조건에서는 맞지만 숫자 단위가 바뀌거나 지문 맥락이 달라지면 멈춥니다. 원인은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정의, 원리, 예시가 분리되어 머릿속에 따로 보관되기 때문입니다. 둘째, 오개념, 경계 조건을 점검하지 않아 오류에 취약하기 때문입니다. 부모가 어제 외운 공식 말해봐 라고 확인하는 대신 이 공식이 언제 통하고 언제 안 통하는가를 묻는 순간 아이는 암기에서 판단으로 이동합니다. 시험에 질문이 변하면 집의 질문도 반드시 변해야 합니다. 적용형 평가에 강해지려면 지식을 사다리로 조직해야 합니다. 일단은 정의입니다. 용어를 정확한 문장으로 말합니다. 이단은 원리입니다. 왜 그런지, 어떤 인과 제약이 작동하는지 설명합니다. 삼단은 예시입니다. 교과, 생활 사례를 들어 조건과 결과를 연결합니다. 사단은 반례, 경계 조건입니다. 성립하지 않는 상황을 찾아 한계와 예외를 언어화합니다. 이 사다리를 타고 오르내리며 설명하면 문제의 표면이 달라져도 핵심 구조가 보입니다. 부모의 역할은 아이가 각 단을 문장으로 말하게 하고 빠진 단을 찾아 되묻는 점검자입니다. 집에서 적용형 질문 카드로 루틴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공부가 끝나면 카드 네 장을 차례로 꺼내봅니다. 먼저는 정의 카드입니다. 이 개념을 두 문장으로 설명해 보세요와 같은 질문입니다. 다음은 조건 카드입니다. 성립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조건 두 가지는 무엇인가요? 입니다. 다음은 전이 카드입니다. 조건을 하나 바꾸면 결과가 어떻게 달라지나요? 입니다. 마지막은 창조 카드입니다. 이 개념을 사용해 새 문제, 새 사례를 만들어 보세요입니다. 각 카드는 일에서 이 분만 사용하고 답은 한 줄로 적습니다. 짧고 자주 반복하면 질문이 사고 도구를 내재화하고 시험장에서 스스로 카드를 꺼내는 힘이 생깁니다. 부모는 정답 채점보다 질문과 기록을 지속을 관리해야 됩니다. 이 루틴이 굴러가면 아이는 시험장에 보지 못한 질문에도 자신의 질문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.